근데 사실관계에 대해서도 자기들이 자의적으로 다 판단을 해버리더라고요.
계속 사실관계에 개입해서 얘기를 하잖아요.
예.
실제로 법리 판단을 했어야 될 국회 증감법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가 없어.
그 얘기는 아예 없어 또.
그냥 넘어가 버리고.
그 방금 말씀하신 국회 증감법에 대한 게 법률심에서 해야 될 부분 아닙니까?
그렇죠. 예.
그 얘기는 단 한 자도 없었습니다.
그거 할 수 있는 유일한 거라고 했잖아요. 한자가 없어.
그리고 유권자가 받아들이는 감수성에 대해서 본인들이 얘기를 해요.
예. 일반 선거인 입장에서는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. 이런 식으로 가버리잖아요.
아니 어떻게 그 감수성이 어디 10명이 다 똑같아?
이게 야.
아니 뭐 예상하지 못한 판결이 나왔다고 해서 문제 삼는 것이 아니라 아니 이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이 없어요.
너무 내용이 어이가 없었어요.
네.
실제적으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면.
예, 예. 납득이 가야 될 거 아니야. 대법원 전원합의체 결정인데.
그렇잖아요. 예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놓친 부분이 있다든가 그런 게 아니라니까 이게.
그렇지.
그리고 너무 노골적이에요. 너무 노골적으로 그랬어.
그렇죠. 예, 예. 야, 이게 뭐
아니 이게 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막 손잡고 높은 계단 올라가서 이제 좋은 세상 오나 하고 기분 조금 열리면 또 위에 또 벽이 있고 또 벽이 있는 느낌이어서 아 너무 괴롭네요 진짜.
이자들을 믿고 법적 절차를 통해서 내란을 진압하고 처벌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또 이제 험난한 길이 될지 너무너무 답답하네요.